100원 이하로 떨어질 건데 나는 왜 해상풍력을 이렇게 열심히 매달려야 되는지.
다른 나라들 한 3기가 넘어가면은 그 단가가 반 정도로 떨어지고요. 10기가 이상 설치되면 다른 나라들은 150원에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광보다 3배 이상 비싼 해상풍력을 왜 이재명 정부는 하려고 할까요? 태양광은 킬로와트시당 100원 아래로 내려간다는데 해상풍력은 지금도 330원, 목표를 달성해도 250원입니다. 원자력은 40원대인데 이렇게 숫자만 놓고 보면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도 직접 물었습니다. 왜 이렇게 비싼 해상풍력에 매달려야 하느냐? 장기적으로 봐도 태양광보다 비싼 거 아니냐고 말입니다. 이 질문을 전기요금으로만 보면 해상풍력은 분명 비효율적인 선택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건 현재 요금표로 미래 산업을 재단하는 시각입니다. 해상풍력은 전기만 만드는 산업이 아닙니다. 밤에도 돌아가는 전원이고 태양광의 공백을 메우는 안전장치이며 조선 플랜트 철강 전력 소재가 동시에 움직이는 종합산업입니다. 특히 한국은 조건이 다릅니다. 서해안은 수심이 얕고 대륙붕이 넓어 고정식 해상풍력에 최적이고 인천 평택 대산 군산 같은 항만과 산업단지가 이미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해상풍력은 구조적으로 소재 없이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해저 케이블, 블레이드 코팅 수지, 복합소재, 이 모든 게 화학산업의 영역입니다. 지금은 수입에 의존하지만 이걸 중소화학기업 기술을 묶는 산업 클러스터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해상풍력은 비싼 전기가 아닙니다. 한국 산업의 방향을 정하는 선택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분명합니다. 해상풍력부터 화학 얼라이언스 클러스터를 만들어야 합니다.